맛도 좀 다른 느낌. 그러니까 맛없다기보다 다른 느낌이 너무 심하다.
문화 차이네.
음, 그런 것 같아. 그냥 우리가 외국 음식 적응 잘 못하는. 근데 일본 음식은 진짜 뒤지게 맛있었는데.
나도 일본, 아, 근데 난 일본 음식 잘 안 맞았어. 너무 짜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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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느끼하고.
아, 나 짠 거 좋아하니까 이제. 나 지금 이게 너무 느끼하다. 바로 그 디저트로 헹궈야겠다. 그럼 뭐 어, 콜라 마시고 콜라 시킬까?
콜라 마시고 싶다. 비싸다.
아니면 옆에 음료수 사 먹을래? 옆에서 사천 원짜리 일 인당 하나 사서 나눠 드실?
아,
음료수 빨대 두 개 달라 해서.
나눠 드자, 나눠 먹자.
오케이. 이제 드디어 이번 여행에 어쨌든 이번 여행의 시작이라고 볼 수 있는 중국은 떠나고 뭔가 이제 본 메뉴죠. Main dish 카자흐스탄으로 넘어가는 비행기를 탑승합니다. 예, 카자흐스탄 입국에 성공했습니다. 입국 심사 질문은 조금 있었어요. 그냥 뭐 Sorry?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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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t's okay. 바로 이제 카자흐스탄 오니까 호객행위 시작된다. <laughs> 입국 심사 질문은 별로 뭐 없었어요. 그냥 비행기 티켓 한번 보여주고 그냥 어디서 왔냐 그 정도, 여행 왔냐 이 정도. 아, No trunk? 네, 가방 큰 것만. 아유,
넣었다가 한번 뜯기시는 거 같겠지?
아이 진짜 걱정 좀 그만해라. 가방 큰 것만 넣어, 넣어놔라. 아유.
어떻게
근데 이거 공항 근처잖아. 시내 가면 괜찮다.
아,
공항 근처는 항상 그렇지. 예, 이 카자흐스탄 같은 경우에는 이 중앙아시아에서는 가장 선진국이에요. 최고급. 가장 돈도 제일 많이 벌. 선진국이라면 안 되나? 카자 중앙아시아 제일 잘 산다.
중앙아시아에서 선진국이지.
제일 잘 산, 제일 잘 사는 나라.
그치.
땅도 엄청 크고.
그건 중앙아시아 전체가 큰 거야.
아니 근데 카자가 좀 더 훨씬 크니까 아마 제일 큰 걸로 알고 있다, 내가 알기로. 그리고 일단 확실히 교통 질서가 없다.
응.
끼어들기 뭐 해부터 해가지고.
그 신호도 없는 것 같은데 차가 안 빠지네.
근데 내가 요런 감성 좋아하긴 함.
난 안 좋아.
<laughs>
무서워.
약간 세상이 포스트 아포칼립스 같아요.
좀비 나와야 돼.
그러니까 진짜 좀비 나와야 될 것 같아.
좀비가 있어야 될 것 같다니까.
<laughs> 차 하나씩 약간 좀 낡은 차가 딱 타면서.
없으면 안 될 것 같아. 아, 맞아.
<laughs>
연료 구하고 막.
어, 아침이 밝았습니다. 친구는 이제 막 일어나서 좀 쉰다 그랬고, 저는 살짝 다시 산책하면서 빵집 좀 찾아보려고요. 빵이 또 그래 맛있다 하더라. 그래서 빵집 좀 찾아보고 약간 여기 현지 분위기도 파악할 겸 좀 나왔고, 머리가 숙소에 헤어드라이기가 없어가지고 지금 좀 <laughs> 자연 건조시켜야 돼요. 참 그 우리 숙소 근처가 산책하기도 정말 좋은 것 같고, 또 약간 근데 식당은 파파이스 이런 프랜차이즈도 좀 많으면서 마트도 되게 많고, 또 약간 로컬 식당도 많고, 근데 로컬 식당이라 애매한 게 조금 비싼 가격대가 많은 것 같아요. 약간 좀 그 뭐라 해야 되지? 라그만이라고 중앙아시아에 좀 유명한 음식 같은 게 있거든요. 칼국수 그런 느낌? 근데 따지고 맛은 스파게티 느낌이라긴 하던데, 그게 약간 국민 음식인데 그런 주에 약간 좀 우리나라 기사식당 같은 그런 걸 잘 못 본 것 같아요. 거의 다 가격이 조금 있는 그런 식당인 것 같아요.
Чё?
뭐
А у меня они растаяли. А, они закончатся, оказывается, давай сюда.
요거 먹어볼까?
Здравствуйте.
아, 이백사십오. 한국 돈 한 육백 원? Yes, like. 뭐 처음에 사실 안 된다길래 어 여기가 이 정도로 좀 보수적인가? 아, 보수적이라면 안 되나? 카메라를 웬만하면 다 허용할 줄 알았거든요. 로컬이 좀 심한 나라는. 그러니까 좀 발전이 덜 됐다고 표현하는 게 맞나? 근데 알마티 뭐 어쨌든 살짝 카메라 다 허용하고 그런 분위기인 줄 알았는데 아닌가 싶었는데 그냥 내가 이해 못한 거였어. 빵 요거 하나 샀습니다. 뭔 빵인지 모르겠는데 요 안에 뭐가 조금 들어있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궁금해 샀고, 이거랑 이제 호텔 가서 친구랑 아침으로 라면 좀 먹으려고요.
와,
이거 찍힐라나?
이거 여기 좀 놀란다.
와, 될라나? 안 된대, 카드 안 된대. 어떡하지? 택시 타고 가야 될 것 같은데.
어, 그러잖아.
여기용 교통카드가 따로 있나봐. 음, 니에 니에 카, 카드야 니에 니에. 에?
И пробей, поехали.
오케이? 자?
У тебя кончился, все, все нормально, поехали. Едем, едем, заходи.
에? 아, 오케이 오케이. 타래 그냥. 그냥 기사님이 공짜로 태워줬어요. 저희는 지금 젠코브 성당이라고 여기 랜드마크 가고 있어요. 근처에 좀 둘러볼 것도 되게 많다고 그래서 되게 재밌을 것 같아요.
저기 앞에서 표 검사하는데 이제 기사님이 뭐 까리 어쩌고 저런 거 보니까 한국인이어서 그냥 봐줬다 이런 식으로 얘기한 것 같아요. 한국인 외국인이니까 그냥 쟤네 공짜로 타라 했다 이렇게 얘기한 듯. 이제 여기가 약간 도심? 아까 도심이긴 했는데 뭐야, 약간 딱히 그렇게 어 그러니까 막 높은 건물 많고 그렇진 않네 여기다 보니.
막 도심 같진 않은데.
그냥 젠코브 성당 쪽으로 계속 이동해 봅시다.
아, 관광지 느낌?
그런 느낌이 나네요. 근데 산책하기 다 좋다 기본적으로.
아,
아이스크림 하나 먹을까? Сколько стоит? Пятьсот. Five, five hundred? 일단 오케이 오케이. 나다. 여기 일단은 성당, 젠코브 성당이라고. 여기 이제 그러니까 생각보다 그렇게 크진 않는데 어쨌든 러시아 정교회 성당이라고 하네요.
생각보다 좀 작은데?
그 되게 랜드마크라고 하기에 좀 아쉽긴 하다. 어.
어, 좀, 좀 작다.
<laughs> 와, 근데 새가 진짜 많다. <laughs> 저 뭔데? 먹이 주고 있나?
아, 밥 주는 거 아니야?
어.
앞에 다 새야.
근데 일단 사진 좀 찍고 일단 아이스크림 하나 먹어보고 싶네.
개새, 아니,
이렇게 <laughs> 갑자기 드립을 치죠. 방송 욕심 있으신가요?
아니, 그런 거 아니야. 아니, 새가 존나 많아.
<laughs>
심할 정도로 많은데.
근데 어디서 사진 찍지? 여기서 찍을까?
정면에서 찍고 싶어.
어, 여기서 한번 찍고 앞에서 사진 한 장 찍자. 나 좀 찍어주세요.
잘 찍진 못한다.
어, 지금 왔다.
알아서.
아니, 비둘기가 개 많아 진짜. 날아다녀 계속. 와, 진짜 맞을 것 같아요.
아, 새똥만 안 쌌으면 좋겠다.
아, 그래서 냄새 진짜 이거 진짜 얼굴에만 싸면 나 진짜 그대로 바로 집이다. 오늘 이제 다 취소다 진짜로.
아무, 아무도 못하지.
저기서 한번 저기 정문이 정문이긴 한데 사진 포인트가 여기가 좀 더 괜찮을 것 같겠네.
여기가 정말 맞는 것 같다니까. 아, 비둘기 때문에 사진 못 찍지, 나는.
어, 여기 보면은 사진도 많이 찍고 계시죠? 랜드마크하게 살짝 아쉬운 면도 있지만 여기 이제 성당 내부 구경하려 하는데 Don't take picture of people, 사람들을 찍지 말라고 해서 그냥 한번 카메라는 끄고 갔다 오겠습니다.
느낌이 되나?
교황? 뭐 정교회도 성당이니까 교황이라 봐야 되나? 모르겠다. 난 솔직히 이 종교 그렇게 잘 알지 않았어.
아니, 그러니까, 아니, 그러니까 따지고 보면 교황 이런 직급 아니었을까?
그러니까 그럴 것 같다. 교황 직급이거나 아니면 뭐 어, 와.
그런 사람, 그러니까 그런 사람들 여기 다 걸리는 거 아니야? 정문 한번 열어보고 싶다.
여기서부터 못 들어가게 됐고 아까 보니까 여기서 기도드리시더라고 저 향 쪽에.
어, 갑자기, 어, 잘 되게 해달라고 하는 거겠지.
어, 어.
이게 다 금인가? 진짜로?
막 만지면 막 그건 만지기 안 했어요.
아니겠지?
그냥 딱 봐도 금은 아닌 것 같네.
응. 근데 다 바뀌어졌네, 여기.
와, 와, 오호.
좀 많이 신기하긴 하다.
신기하긴 하다.
뭔가 되게,
좀 이질감 느껴진다 해야 되나?
어, 어, 분위기가
근데 사실 처음에 살짝 좀 무서웠지 않아? 근데 처음엔 어, 처음에 분위기가 살짝 좀 어, 약간 좀 <laughs> 이런 말이 있어요.
엄청 조용했어.
좀 공포 영화 나올 것 같은 그런 분위기였어.
어, 맞아. 엄청 조용했어.
어.
자?
Small five hundred.
Small five, okay, one small one.
Small.
존나 작은데?
많이 작긴 하네. 왠지 싸더라. 먹어볼게요.
니 뭔가 영정사진 같은데.
음, 올리지 말고.
안 해준다. 보내줄게 좀 이따.
어, 음, 바닐라 맛이 아니라 레몬 맛.
무슨 맛이야? 그럼 그 반대쪽은 딸기 맛일 듯.
좀 별로 안 달다. 아이스크림 치고.
그래?
어, 근데 돌아다니면서 먹으면 괜찮을 것 같아.
건강한 아이스크림인가 보다.
괜찮네.
제로 아이스크림인가 보다.
근데 좀 비싼데 여기 물가 사시면 아닌가? 한국에서 몇 삼천 원에 팔았겠다. <laughs> 음, 음.
한국이 훨씬 비싸지. 무섭다.
친구가, 친구가 케이에프씨는 무조건 한번 먹어보고 싶다 그래서 저희 사는 지역이 없어가지고 와봤습니다. 그 케이에프씨 좀 먹고 쉬다가 오 분 거리에 시장 있다 해서 시장 구경 가볼게요.
즉석.
여기도 이렇게 홈리스 분이 계시긴 계시네요. 어허. 근데 막 이제 우리를 위협 주거나 그런 분은 아니셔서 이제 일단 시장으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케이에프씨 가격 자체는 한국이랑 그렇게 크게 차이도 없었고, 우리 한국은 뭐 몇 시부터 몇 시까지 원 플러스 원이니까 한국이 좀 더 나았고 맛도 한국이 좀 더 나았어요. 근데 그건 케이에프씨 지점 by 지점이니까 한국이 낫다 그렇게 표현하면 안 되겠지.
그렇지.
가격은 다 한국이 낫다.
나라마다 차이가 있는데.
야. 와, 그냥 날씨가 되게 따뜻한데? 아, 더운데? 그늘에 가면 시원하고 그냥 되게 다 산책하기 좋은 느낌.
어. 어, 한국 봄 느낌.
어. 약간 좀 산책하시는 거 좋아하는 분은 난 카자흐스탄 추천해도 될 듯. 다만 이제 여행 난이도가 조금 있다.
어, 너무 길게 안 될 것 같아.
<laughs> 여행 난이도가 조금 있다 일단 기본적으로.
아니, 여- 언어가 안 돼, 언어가.
어, 언어가 안 통하는 것도 좀 크고. 근데 우즈벡 가면 한국말 좀 통한다더라.
저 우즈벡이 뭐야.
어, 어. 네, 여기가 시장이고, 일단 이 친구가 지갑을 안 갖고 왔다. 저 지갑을 한번 잘 흥정해서, 어, 야, 그 지갑이 없다 그래서.
근데 그런 게 아니라.
<laughs> 예.
한 번 잃어버리고 안 산다.
한번 잘 흥정해서 사봅시다, 지갑을. 그리고 나이키 이런 거 다 짭이겠지?
어, 그런 거 같기도 하고.
어우, 리복, 스포츠 챔피언, 휠라. 맞네, 뭐 브랜드, 프렌치 브랜드 거. 저 이천오백 텐게 아디다스 저거 옷.
비싸다.
응, 그럼 한 아디 아니 아디다스 맨투맨 하나 육천 원인 거니까 짭이겠지.
아, 그건 좀 그럴 수 있겠네.
<laughs> 아니 옷이 생각보다 괜찮네. 나시 같은 것도 다 짭이어서 문제지.
그치.
어.
근데 퀄리티 괜찮은 것 같은데.
호호. 아니 옷 괜찮아. 캘빈 클라인도 반지. 여기 다 옷이다. 지갑 안 보인다. 약간 여자 쇼핑 더 많이 하긴 하잖아.
어.
여기 시장 식료품 상점. 여기 잘 찾아보면은 김치도 있대.
근데 덥다.
어, 생각보다 그렇게 심하진 않네.
시원할 줄 알았는데 덥다.
이렇게 이런 디저트 문화가 되게 발달돼 있더라고 하더라고. 이런 게 김치일 거다 아마.
어.
약간, 약간 여기식 김치? 그런 느낌.
너 보고.
와, cow milk?
Mm. This sweet. This
음. 치즈, 치즈.
아.
This camel milk.
음.
This sweet сладкий.
이게 빵, 빵인가? 아, 치즈 아니야?
너무, 야, 너무 짜.
Кореец?
야, корейский, кореец, кореец. 예.
시식 주나 봐.
음, 이거 빵.
음.
Сколько стоит?
Um, this um, uh, honey.
아, 빵이랑 꿀.
꿀, 꿀.
Uh, kilogram, one kilo.
일 킬로그램에.
이쪽까지.
너무 많은데, 일 킬로그램.
Uh, one kilo. One kilo. One kilo.
오케이, 야, 막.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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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나, 나, 나. 좀 둘러봐야 될 것 같아.
애플 짬 있다. 인가 보네?
와, 도축장, 진짜로, 와. 여긴 다 소지, 소, 양, 말. 이렇게 많이 먹는다.
애들 불쌍하다.
닭. 돼지는 종교 때문에. 여기가 이슬람교가 많아서 돼지 안 먹을 거야, 아마.
음.
위에서 보는 시장 view입니다. 이 층에서 보는. View 괜찮은데?
이게 흔한 시장의 모습인가?
너, 뭐, 우리나라 시장 우리가 얼마 안 가보니까 솔직히 살면서.
아, 일단 우리나라 시장 이렇게 안 돼 있잖아요. 막 이렇게, 이렇게 안 하고 막 그, 그게 돼 있잖아요.
<laughs> 이렇게, 이렇게 코너로 약간 딱 도로, 어, 아까 거기 옷사, 옷시장 같이, 어, 그런 느낌이지.
양옆, 어, 양옆으로 해가지고 가지고. 어, 그런 것인데 여기는 지금 그냥 완전 오픈 시장 느낌?
그러니까. 쇼핑몰 느낌 난다.
어, 맞아.
<laughs> 어.
좀 덜 발전된 쇼핑몰.
아니, 사피디.
아!
저기 카페 있는데 살짝 커피 마시면서 시장 구경.
슬쩍 카페?
슬쩍 저기, 어머, 여기 건너편에 찍어봐봐.
슬쩍 카 저기?
여, 저쪽에 카페 하나 있거든? 어.
슬쩍 하면서?
그리고 사람이 아예 없긴 한데. 나 슬쩍 한번 가볼까?
아, <laughs> 슬쩍 무서운데 이거?
슬쩍 무섭긴 한데 한번 <laughs> 스근하게 가보자.
잘못된 거 아이가? 그냥 가자고.
<laughs> 어.
아, 살아오는데 믿을 수 있나?
아이, 형 복싱 육 개월.
아, 잠시만.
<laughs>
내려가야 돼.
어, 내려가자.
가면서 가자.
복싱 육 개월, 주짓수 삼 개월.
못 믿을 것 같은데? 복싱 삼 개월 동안 줄넘기 뛰신 거 아닌가요?
그리고 어제 약한 영웅 시청 육 화야.
아, 잠시만. 약한 형 그새 왔어.
<laughs> 어제 비행기에서 계속 봤다.
아, 비행에서 본 거니?
아, 비행기에서 봤어.
아이씨, 호, 호텔에서 본 줄 알았네.
스벅 왔습니다. 스벅. 아까 이제 스벅은 이제 이름 불러주잖아요. 이름 뭐 할래 하니까 그냥 Korean 하고 하나 더는 Korean two 이랬거든요. 그러니까 갑자기 이제 여, 일단 여자 직원분이 잠깐만 기다리라, 잠깐만 기다리라고 한국어로. <laughs> 이쪽이 이제 아마 한국한테 되게 우호도가 높대요. 한국인들은 되게 좋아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스벅에서 한 시간 이렇게 이제 마시면서 좀 쉬다가 다음에 아마 저녁에 뭐 할지 좀 생각을 해볼 것 같습니다.